네, 10시 됐고요. 공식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공식 홈페이지 접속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나오고 있고요. 뭐 용가리가 나오는데? 용 눈가리? 자, 암흑의 해방, The Darkness. 네, 뭔가 좀 업데이트 된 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왼쪽에 클래스 리부트. 네, 암흑기사, 네, 리부트가 되는 게 맞고요. 일단 단독인 것 같거든요. 지금까지 보면은 암기, 여자 암기, 남자 암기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일단 지금까지 봤을 때는 단독 리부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여기 두 번째 페이지 보면은 사전 예약도 있는데 레거시 월드, 리부트 월드, 네, 12월 2일까지 또 사전 예약 가능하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사전 예약 기간이 12월 2일까지면은 12월 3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요것도 참고해 주시고, 뭐 대부분 성장 지원 상자를 받으실 텐데 지난번부터 이제 엠블럼으로 바뀌었죠. 두루마리랑 이렇게 3짜리 악세, 그리고 기사단의 amulet 이벤트 주는 거 있고, 공허의 방패 이런 거 받아서 또 리세하실 때 도움 받으시면 되고, 이제 해방된 암흑의 성장 물약, 이거는 이제 700%짜리 경험치 물약이고, 퀘스트 프리패스권, 룬 선택 상자, 뭐 이렇게 최대 65개 퓨어 엘릭서, 수호석은 3개, 축복의 성수 대짜리는 3개 이렇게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리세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암흑기사 무기는 한손검으로 기존이랑 똑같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리부트 월드도 살펴보면은 성장지원 상자에 똑같이 3짜리 악세 주고, 지난번부터 뭐 경액 올라가는 버프 물약은 줬으니까 내용은 동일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 내리면은 암흑용 할파스라는 게 뭔가 스토리가 추가되는 것 같은데 새로운 용이 추가되는 건가? 요거는 나중에 나와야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화면상으로 보이는 거는 용 한 마리가 날아다니거든요. 그래서 뭐 새로운 용이 추가되는 건지 아니면은 던전이 추가되는 건지, 암흑용이라는 거는 알비노에서 이벤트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혹시 알비노 4구가 나오나? 그렇게 조금 <laughs> 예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알비노 돌리다 보면은 그 비늘 나오잖아요. 그 비늘로 이벤트 공간으로 넘어가면은 거기 뭐 암흑용 시리즈 나와가지고 잡는 그런 이벤트 있는데, 혹시라도 알비노 4구가 나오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티제 쿠폰도 나오는데 이번에 스킬 합성이 선공개되네요. 쿠폰은 12월 3일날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오고요. 자세히 보기 눌러보면은 이렇게 페이지로 넘어오는데 12월 3일 이거는 쿠폰 선물 상자 상점에서 구매하신 다음에 사용 가능하게끔 이렇게 나올 것 같고요. 12월 1일부터 판매 가능하고 구매한 티제 쿠폰은 12월 3일 정기점검 이후에 사용 가능하다고 나왔으니까 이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티제 쿠폰 이제 스킬 카드만 공개가 됐고 나머지 티제 쿠폰들은 인사이드 방송 때 또 추가로 공개가 되겠죠. 그런데 이번에 진짜 암기가 나왔네. <laughs> 네, 암기 암기 했는데 진짜 암기 단독으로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NC에서 뭔가 생각이 있겠죠? 일단 이번 클래스 리부트는 암기가 확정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 추가로 뭐 서브 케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조금 더 기다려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리니지는 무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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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니지는 무과장.